뉴스를 더블하다. 5월 둘째 주 금요일 더블뉴스. 오늘 토픽은 중국 이커머스 성장, 여름방학 기숙사생 모집 안내입니다. 중국 직구 사이트인 알리익스프레스가 국내 종합 쇼핑몰 앱 2위까지 올라섰습니다. 테무 또한 4위까지 올라섰는데요. 중국 이커머스가 성장하게 된 요인은 총 두 가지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테무의 슬로건은 억만장자처럼 쇼핑하기인데요. 이처럼 중국 이커머스는 초저가 가격을 무기로 시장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또한 중국 이커머스는 굉장히 저렴하게 배송비를 받고 있는데요. 이는 국제 탁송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배송회사는 유엔 산하기구인 UPU 우편 체계를 이용해 우편 배송 서비스를 이용하거나 물량으로 물류업체와 협상해 배송료를 낮추고 있는데요. 이때 UPU는 우편 발전 지수에 따라 회원국을 4등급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국은 2등급, 중국은 가장 낮은 등급인 4등급에 속해 있는데요. 발전 지수에 따라 배송비를 부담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이에 따라 낮은 등급에 속한 나라가 높은 등급의 나라에 물건을 배송할 때 높은 등급의 나라가 더 많은 배달 정산비를 내야 합니다. 때문에 중국에서 한국으로 저렴한 물건을 배송시켜도 무료 배송이 가능한 것입니다. 점점 많은 고객이 중국 이커머스를 사용하면서 불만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인천 본부세관은 알리익스프레스와 테무에서 판매하는 장신구 성분을 분석한 결과 96개의 제품이 기준치를 초과하는 발암물질이 발견되었다고 밝혔습니다. 국내 안전 기준치보다 최소 10배에서 최대 700배에 이르는 카드뮴과 납이 발견되었습니다. 또한 아이가 쓰는 제품에서도 불임 유발 등 생식독성 발암기능 물질인 프탈레이트계 가소제가 검출되었습니다. 이러한 물건이 들어올 수 있는 이유는 KC 인증과 안전검사 등에 대한 규제를 받지 않기 때문인데요. 현재 국내 제조 유통사들은 화장품이나 유아용품 등 품질을 보장하는 KC 인증을 받아야 합니다. KC 인증을 받는데 비용은 최소 100만 원 이상이 드는데요. 하지만 해외 직구 업체들은 이런 규제에 비켜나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정부가 해외 온라인 플랫폼에 대해 칼을 빼들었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는 해외 온라인 플랫폼 관련 소비자 보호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국내 플랫폼과 역차별 문제를 해소하고 모니터링도 강화하겠다고 발표했는데요. 해외 온라인 플랫폼의 전자상거래법 위반 행위에 대해 감시를 강화하고 법 위반 적발 시 신속히 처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소비자 보호 의무 이행을 위해 일정 규모 이상의 해외 사업자에게 국내 대리인 지정을 의무화하도록 하는 전자상거래법 개정도 추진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해외 이커머스 성장에 따라 큰 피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소비자는 물론 국내 기업들에 대한 과도한 규제라도 완화해달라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데요. 최대한 빨리 이를 해결할 수 있길 바랍니다. 2024학년도 여름방학 기숙사생 모집이 5월 22일부터 시작됩니다. 여름방학 거주기간은 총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여름 계절학기 기간에만 거주하는 것과 여름방학 전체에 거주하는 것으로 나뉩니다.
여름 계절학기에만 거주하는 학생은 6월 25일부터 7월 12일까지 거주할 수 있으며 여름방학 전체에 거주하는 학생은 6월 25일부터 8월 28일까지 거주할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덕성포털에 들어가 기숙사 관리창을 눌러 필요한 서류를 첨부하시면 됩니다. 더욱 자세한 내용은 덕성여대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덕우들과 더불어 사는 방송, 여러분의 무료한 일상에 더블뉴스가 찾아갑니다. 봄의 끝자락과 초여름의 향기가 코끝을 스치는 5월인 것 같습니다. 낮과 밤의 온도 차이가 심하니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운현방송국 구독과 좋아요, 팔로우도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더블뉴스에서 만나요. 안녕!